원예영, 원예영.
안녕하십니까, 대전 애국시민 여러분! 저는 연세대학교에서 2700대 1로 반대 발언을 하고 지금은 탄핵을 반대하는 대한민국 청년들 탄대청을 이끌고 있는 권예영입니다. 여러분, 지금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경북대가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했습니다. 아십니까? 그리고 앞으로 이화여대, 한동대, 부산대 총 14개의 대학교가 반대 시국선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월 1일 전국 대학생 탄핵 반대 시국선언이 개최될 예정입니다. 우리가 탄핵 반대를 외칠 때마다 훼방 오는 무리가 있습니다. 바로 대진연입니다. 이들은 우리와 다르게 학교와 경찰과 협의 없이 불법 농성, 무단 점거, 학생들을 사냥하듯 폭력과 폭언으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법도 없고 도덕도 없고 양심도 없습니다. 우리를 공격하는 대진연에게 묻습니다. 당신들이 말하는 민주주의가 입 막으면서까지 관철시키는 것이라면 중국 공산당과 다를 것이 무엇입니까? 김일성을 추대하며 적화통일을 주장하는 대진연은 당장 해체하라! 탄핵 반대 목소리가 높아지자 언론사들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어야 했습니다. 어쩌다 극우가 되셨습니까? 청년들이 자유를 사랑하고 입법, 사법, 행정의 견제와 균형을 중시하고 상식적 법치를 논하는 것이 극우입니까? 스스로 깨닫고 일어난 청년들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제창하겠습니다. 제가 대진연은 해체하라 하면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세 번 해주십시오. 대진연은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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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년들이여, 끝까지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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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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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자, 우리 청년들 한번 응원하시죠. 청년들아 사랑하자. 청년들아 사랑한다로 화답해 주세요. 청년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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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첫 번째 연사 부산대 학생 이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대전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는 부산대학교에서 온 이재영입니다. 감사합니다.
부산대는 6.25의 폐허에서 세워진 대학입니다. 그리고 부산대학의 설립자이시자 총장님이신 분은 무려 윤인구 목사님이신 바로 그런 대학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오후 2시 부산대학교 정문에서 탄핵 반대 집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탄핵 찬성 맞불 집회가 오전 10시부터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절대 굴하지 않고 용기를 낼 것입니다. 부산대 학생들 그리고 전국의 대학생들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대학생들 하면 일어나라 세 번 외치시겠습니다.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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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한동대 김태범 씨 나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포항 한동대학교에서 2월 28일 시국선언을 준비하는 한국법 전공 2학번 김태범입니다. 저는 오늘 짧게 헌법재판소에 있는 불의한 재판관들을 규탄코자 합니다. 재판관님들, TF에서 올려주는 대본이 아닌 헌법과 법률 그리고 양심에 따른 판결하십시오. 우리나라 헌법재판관이 짜여진 대본대로 심리한다는 것이 사법농단이고 국민 우롱 아니겠습니까? 사법부에 국민이 주는 마지막 신뢰를 저버리지 마십시오. 법을 공부한 학생들에게 본을 보여주십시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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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획탄핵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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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다음 연사 모십니다. 경북대 배현우 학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북대학교 탄핵반대 시국선언을 주최한 21학번 배연우입니다. 저는 선배님이신 전한길 강사님의 뜻을 이어받아 대구 경북 지역 대학생 400여 명의 학우들의 목소리를 모아 시국선언을 개최하였습니다. 이후 좌파들은 저의 개인 SNS 계정을 공개하고 음모론으로 프레임을 씌우며 공격하였습니다. 이게 그들이 말하는 민주주의입니까? 그러나 제게 하나님께서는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하나의 밀알이 되어 대구 경북 땅에 죽어질 때, 심겨질 때 많은 열매를 맺으시고 땅에 하나님께서 세례 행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대전의 2030 청년 여러분, 이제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제가 한 말의 끝을 세 번 재창해 주십시오. 충청도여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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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년들이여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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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음은 연세대 김효은 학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대학교 최초로 시국선언을 진행한 연세대학교 김효은입니다. 저는 비상계엄 이후 가짜뉴스, 거짓 증언, 프레임 씌우기 등 거짓말로 점철된 대한민국 정치 현실을 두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거짓을 몰아내고 진실을 알리고자 탄핵반대 시국선언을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연세대학교 시국선언이 전국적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청년들이 더 많이 일어나 대한민국의 진실이 바로 설 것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마지막으로 구호 제창하겠습니다. 뒤에 구호를 따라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청년들이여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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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바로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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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음은 고려대 유찬종 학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제 고려대학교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성공적으로 마친 고려대학교 23학번 유찬종 당장에 인사드립니다. 시국선언 과정에서 저희는 합법적인 절차만을 전부 다 준수했습니다. 그러나 대지려는 모든 행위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불법이었습니다. 불법으로 장소 점거하고 고성방가를 통해 저희 집회를 처음부터 끝까지 방해했습니다. 그리고 시국선언 후 사진 촬영을 위해 저희가 학교 안으로 들어갔을 때 저와 시위 참가자들은 그들에게 폭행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피해 사실은 보도되지 않았습니다. 부패하고 불공정한 언론사들은 반성하라!
국민들은 진실을 알고 있다! 마지막으로 구호하고 외치겠습니다. 제 마지막 말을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대주련은 물러가라! 언론사는 반성하라! 대전 시민도 일어나라! 감사합니다.
다음은 서울대 김동욱 학생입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시국선언 발표자 김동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전국의 대학교에서 탄핵반대 시국선언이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가 일어났고 경상도에는 경북대와 부산대가 일어났고 그리고 전라도에서는 전남대, 광주대, 조선대가 일어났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곳은 어딥니까? 맞습니다. 충청도요, 일어나라! 충청도의 학생들에게 용기를 낼 수 있게 응원해 주실 수 있습니까? 카이스트여, 일어나라! 충남대여, 일어나라! 충북대여, 일어나라! 감사합니다.
자, 제가 청년들아 사랑한다로 화답해 주세요. 청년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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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또 한번 모시겠습니다. 최고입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함성 호청한 발사! 네! 다음 모실 분은